문 닫았다. 아, 아니네. 저거 진짜 귀엽다. 포장지인가 봐요. 아, 네. 어, 아니요.
얘는 약간 어, 상큼한 맛, 짭조름한 맛, 매콤한 맛 파는 경우에는요. 어,
이랑 페타치즈 짠맛, 바나나 맛 잘 어우러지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미쳤나 봐.
올리브는 또 내 취향이 아닌데?
향초인 것 같은데. 짱 귀엽다. 진짜 귀여운데? 뭐 먹을 거예요?
비트 맛있다? 너무 비싼가?
살찔 때 먹어요.
아, 진짜? 응. 뭐 먹을 거예요?
나 유정아 힘들어.
갑자기?
늘 같아서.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아, 운동 가야 하는데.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좋아요. 헬스장 갈랬는데 너무 힘들어. 진짜 운동을 꾸준히 안 해서 진짜 힘듭니다. 그래서 그냥 조깅하러 와 있어요. 저 얼른 조깅을 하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브런치 먹을 거예요. 브런치 포장해서 갈 거예요. 왜? 뭔데? <gasps> 대박!
따라라라따.
집 근처에 이런 브런치집이 생겼다니.
야, 근데 진짜 대박이다.
야, 너무 예뻐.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이것도 뜯어주세요.
아, oh my god. Oh my god.
아, 대박.
Savage다, savage.
세비?
노른자가 근데.
응. 진짜 대박.
<laughs> 아, 야, 너무 맛있겠다.
짱이다. 진짜.
어떡하죠?
벌써 다 마셨어?
한 입에 한 손가락이다 이거.
빨리 먹어. 오 분 만에 가야지, 오빠. 오 분 만에 안 가면.
니 다 먹어라, 니 다 먹어라. 나 배부르. 나 배부르가 아니라 배고프다.
진짜?
이걸로 배 안 부르다.
먹어라, 빨리.
아, 싫어.
아, 한 입만 더 먹어줘.
아, 싫어. 아, 이런 걸로 배부르게 싫어.
뭐 먹을 건데?
몰라.
빨리 먹어야 돼. 오 분 만에.
근데 햇빛 때문에 더 예뻐 보인다.
착하게
에잉. <laughs> 아, 무서워. 왜 저?
이제 립스틱 케이스에 걸맞게 네 가지 컨셉 룸으로 되어 있고요. 저기는 밀폐되어 있습니다. 고객님 마스크 꼭 쓰는 곳이라서 네, 편하게 막 찍으세요.
아니 아니 그거랑은 상관없이 쓸 수 있어. 됐어요?
뭐?
카메라 무브.
영. 오빠 찍어줄게.
화장에 빛이 왜 이렇게 들어가지?
예쁘지 않나, 케이스? 나와?
찍고 있다. 응, 샘플.
음, 샘플.
향수. 그리고 지수 카드.
<laughs>
블랙핑크 팬이라면 좋아할 만한 지수 카드.
음, 지수 카드인데 뭘까요?
그리고 지수 카드 다음에 지수 카드.
아, 어, 립 카드.
어, 오케이.
어, 어. 아, 샘플?
어, 어, 샘플. 어, 오케이.
샘플. 그리고 또 뭐가 있어?
오!
어, 틴트 샘, 틴트 아니야?
Forever.
어, 아니야?
음, 까봐 그것도.
아, 파운데이션 샘플?
틴트를 공짜로 주겠니?
어, 이것도 똑같은 거 샘플. 이거 샘플 두 개.
음.
오빠 필요 없는 거 내줘.
그다음 끝.